당황하세요. 당황TV의 정찬민입니다. 오늘은 저 혼자입니다. 현기한테 제가 몰카를 할 거거든요. 며칠 전부터 저를 엄청 스트레스 받. 맨날 요즘에 뭐 여자만 소개시켜달라고 저만 보면 진짜 하루에 한 30번을 여자 소개시켜달라고, 여자 소개시켜달라고. 제 아는 여동생 사진을 보고 너무 마음에 든다. 완전 자기 이상형이래. 결혼할 거래요. 자기가 소개시켜달라고 했기 때문에 그 동생을 소개시켜줄 겁니다. 근데 현기가 어떤 여자 스타일을 싫어하냐, 명품 밝히고 남자 뭐 조건 보고 돈 밝히고 이런 스타일의 여자를 진짜 싫어요. 진짜. 왜? 자기는 돈이 없으니까. 가서 온갖 그 막 돈 밝히고 뭐 현기 막 조건 물어보고 명품 밝히고 싫어하는 행동들을 제가 다 하라고. 그랬을 때 과연 그래도 현기가 진짜 자기 말대로 이 여자 너무 좋다고 이상형이라고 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은빛아, 명품 뭐 있어? 구찌? 일단 처음에 올 때부터 위화감을 줘야 되니까 여기 또 뭐 딴 거 없어?
네.
화장품 뭐 이런 거 헤라 이런 거 없어?
네.
없어? 뭐 SK2 뭐 이런 거 비싼 거 없어?
네.
아니 진짜 착하구나. 생활이 어렵나?
아니, 별로 관심이 없어서.
잘할 수 있겠나? 최대한 막 이런 거 허세 떨어야 돼. 마음껏 다 시켜.
아유, 반갑습니다. 예, 아, <laughs> 반갑습니다. 이렇게 보게 되네요.
네요.
와, 야, 아, 왜 지금에서 만나?
안녕하세요.
아, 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식사가 뭐가 괜찮?
은비사 뭐 먹고 싶어? 아무거나 뭐 시켜. 비싼 것도 많고.
찬민아, 넌 밥 먹고 왔다고 했나?
어? 나 굶고 왔지.
들어가, 들어가.
약속 있는데 굶고 왔지.
들어가라. 아니, 이제 할게.
어딜 들어가?
아니, 그쪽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제 들어가. 집으로 들어가라고. 우리 둘만의 시간을 갖고 싶다. 제발 부탁이야. 플리즈, 친구야.
알겠어. 진짜 착한 애야. 그래서 내가 계속 안 된다고 했거든. 네 같은 양아치한테 소개시켜줄 수가 없는.
미안하지만 양아치라니.
먹고 싶은 거 다 시켜.
빨리 가라. 걸림돌은 빨리 가라.
간다. 저희 잘해.
고맙다, 찬민아.
파이팅.
고맙다. <laughs> 진짜 고맙다. 야, 넌 평생 은인이야. 나중에 밥 3번 살게. 삼각김밥으로. 아, 드시고 싶은 거 뭐 고르세요. 편하게.
저는 이거 할게요.
이거요?
네.
이거 하나만 시킬게요. 전 밥 먹고 와서.
네?
농담, 농담.
아, <laughs>
에이. 아, 근데 사진보다 실물이 진짜 더 이쁜 분은 얼마 없는데 여기 있네요.
네. 아, 감사합니다.
와, 근데 은비 씨는 뭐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?
저는 수집하는 거 좋아해요. 뭐 모으는 거. 네.
저도 모으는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우표 수집 같은 거 어릴 때 막 대통령 기념 뭐 이런 거 모으는 거 좋아하고 뭐 모으시는 거 좋아하시는데?
어, 아, 아, 저는 가방 모으는 거 좋아해요.
가방이요?
<clears throat> 네, 명품 가방.
책가방 말고 명품 가방들.
네, 명품. 네, 네, 네.
명품. 아, 그래도 원래 한 이 나이 때는 그래도 명품 한 2개 정도, 3개 정도는 있다고 하더라고요.
저는 한 30개 정도 있어요.
30개요?
네. 가방을 보면 기분이 좋아져가지고 그런 거 모으는
아니, 가방 예, 이쪽으로 놔주세요. 30개요? 그러면 하나에 100만 원만 쳐도 3천만 원.
하나에 100만 원은 넘죠?
아, 요즘에.
네, 요즘. 네, 네.
예전에 안 그랬는데 물가 인플레이션 상승 때문에 올라간
아니, 원래 명품 가방이 100만 원이 넘어요.
아, 근데 그거 30개는 모으세요?
받는 거죠.
산타가 주나요? 누가?
아니, 뭐 그냥 아는 오빠들이.
오빠들이?
네네네.
아, 그런 거 자주 뭐 받으시나 보네. 저도 가방 모으는 거 좋아해요.
아, 어떤 거
뭐 에코백이나 뭐 홈플러스 재활용 가방이나 뭐 이마트. 농담.
드세요?
아, 예. 맛있게 드세요. 예.
음,
맛있다. 맛있다. 왜 안 드세요? 드세요.
돈까스가 맛이 없는데.
돈가스가?
네.
돈가스가 맛이 없으면 죽어야지요. 그러니까 맛 있을 수밖에 없는 음식 중에 하나가 돈가스인데, 뭐 짜장면, 삼겹살, 치킨.
드셔보실래요?
이거 돈가스가 맛이 없을 수. 농님 이거 드시죠? 원래 돈가스 안 좋아하셔요. 왜 이게 맛이 없어요? 왜?
짜서 그런가?
이 가격에 싸요. 피카츄 돈가스 안 드셔보셨나 보네. 그런 가격도 있는데 이거는 그거 한 30배인데 그걸 꼬막 비빔밥은 진짜입니다.
너무 짠데?
꼬막은 원래 짜요. 짜요. 예, 원래 꼬막은 짠데 맛있게 짜잖아요 지금. 내 손 빠는 건 맛없는 짠 거, 이건 맛있는 짠 거. 어때요?
그냥 짠데요.
아, 별로.
네.
뭐 다른 거 시키실래요?
아니요, 그냥 안 먹을래요. 물 먹을게요. 드세요.
어우, 나 오늘 돼지겠네. 실례 좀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 돈가스는 아예 안 걷는 거면 집에 개 키우니까 포장해 가야 되겠네요.
네, 포장해 가게요? 추잡하다. 추잡하다. 추잡하다.
네?
아니요. 드세요.
네. 뭐 보시는 거예요? 뭐 친구 연락 왔어요?
아니, 지방시 이번에 새로 나온 티 있어가지고.
지방시?
네네.
전 사업을 안 해가지고 지방세를 안 내거든요. <laughs>
그 티 어디 거예요?
이거 어디 거였더라? 잠깐만요. 이것도 지오다노.
아, 요즘에도 그런 거 있구나.
아유, 정우성이랑 전지현 CF 찍을 때 이거 엄청 났었는데 지오다노.
옷 주로 그런 데 사세요?
그런데 지오다노에서는 이제 가끔 선물 받아요.
지오다노인가?
할머니한테. 저도 이제 뭐 지방시랑 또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지방시랑 행텐 뭐 이런 거.
그 자켓은 어디 거예요?
이거 자켓이요?
네.
탑10.
아,
그런 거, 예. 증명품이죠. 탑10이면.
네. 아, 맞다. 오빠는 차 뭐 타세요?
벤츠카.
지바겐?
지바겐. 아니요.
아,
아니요. 벤츠 C220.
아, 그 여자가 타는 거 아니에요?
벤츠 C야, C.
세컨카죠?
세컨카는 스쿠터 한 대 있어요. 잘 나가는 거.
아,
대림 거, 대림. 뭐 차 있으신가요?
아니요, 저는 뭐 다 오빠들 다 데려다주고 하니까 뭐 굳이 차는 필요가 없어요.
근데 오빠들이 주로 데려다 주신다. 버스 기사들.
네. 아니 뭐 오빠들이 기사님도 있고 그래서 다 데려다주는.
오빠들이 기사 일을 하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기사님 있는 오빠예요.
늘
네.
기사. 난 술자리에서 흑기사는 부를 줄 알았는데 진짜 기사들이 와가지고 데려다 주고. 은비 씨가 안 드시니까 저도 입맛이 없어서 잘 못 먹겠네. 주로 평소에 뭐 어떤 음식 드시는데?
저는 뭐 오마카세나 뭐 참치 이런 거 살 안 찌고 피부 미용에 좋은 거 주로 먹고 있어요.
저 실례지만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.
네네네.
네. 여보세요?
응. 어, 왜?
뭐야? 야, 저 친구 뭐야?
어?
<laughs>
왜? 왜 마음에 들어? 예쁘지? 실물 예쁘지? 진짜 착해, 걔.
장난 아니지. 진짜 이쁜데.
응.
근데 뭐 씀씀이가 조금 있는 건가? 아니 이거 뭐 씀씀이 저거 따라가려면은 원양어선 배 좀 알아봐라. 나 그거 타고 <laughs> 돈 어떻게 좀 벌어야지 저 친구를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어.
콩팥을 팔아야 되나? 뭐 어떻게 해야 돼?
아니, 일단 네 콩팥은 썩어서 발리지도 않고.
아, 마음에는 드는데 그런 점이 좀 짜증이 나네.
아, 근데 걔 되게 착하고 경제관념 이런 것도 되게 좋은데? 절약 정신도 좋고.
경제관념이 좋은 거면 그 명품 가방을 30-40개 모았다는데 그게 재테크인가 혹시?
아니, 뭐, 도끼도 롤스로이스 같은 거 뭐 차 뭐 몇 대 모으고 하니까.
밥이 맛이 없다고 해서 안 먹는데 돈가스 존나 맛있어. 미쳤어. 야, 이렇게 맛있는 돈가스 나 살다 살다 처음 먹어보는데 맛이 없대.
그러면 이거네. 걔도 네가 마음에 드는 거야. 왜냐면 솔직히 여자애들이 음식을 안 먹을 수가 없잖아.
아! 야.
안 먹는 건 네 앞에서 긴장해가지고 지금 걔가 떨리는 거야.
야, 역시 넌 내 친구다. 야, 맞아. 아, 맞아. 그거였어.
야, 형규야, 오늘 이거 성공하겠는데, 우리?
오케이, 오케이. 야야야. 잘 되면 내가 맛있는 거 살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.
어,
야, 빨리 끊어. 씨발 기다린다.
어, 알겠어, 알겠어.
끊어. 어어. 아우, 아우, 죄송합니다. 소변이 급해가지고. 아, 근데 은비 씨는 어디 사신다고 하셨죠?
저 강남이요.
오, 강남.
음. 네. 어디 사세요?
저는 합정동이요. 합정역 근처, 합정역 근처.
아, 롯데캐슬이요?
예. 아니, 그 롯데캐슬의 맞은편에 그 지하에. 근데 방은 두 개입니다. 습하고 좋아요. 시원해요. 여름에는 에어컨이 필요가 없더라고.
비 오면은 막 잠기고 그런.
에휴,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조금 잠겨요. 살짝 봉숭아 뼈까지만.
네. 근데 개그맨들은 얼마 벌어요?
세무조사 온 줄 알았습니다. 너무 훅 들어왔어요. 어휴, 유튜브나 이런 거 보면 다 나와 있긴 한데 <clears throat> 그냥 선배님들급 말고 한 달에 200, 300 정도.
네? 2, 300이요?
나쁘지 않죠? 괜찮죠?
그게 생활이 돼요?
어떤
아, 2, 300으로 생활을 하시는 거예요?
연봉이 2, 300이 아니라 한 달에 2, 300이니까 생활을 할 수 있죠. 충분히.
아, 그럼 프라다 가방 정도?
아, 프라다 가방이 그 정도 가격. 그러면 제가 다음 달에 뭐 열심히 하면 일해봐가지고 프라다 가방을 하나 쓱 선물 뭐.
그 정도면 아울렛에서 하나. 그건 선물 아니에요. 다 드셨어요?
아, 프라다.
맛이 없죠? 솔직히 맛이 없죠?
예? 아, 맛있어요. 맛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 된장국이 제일 맛있네. 이거 말아먹으면. 아, 이건 좀 입맛 안 맞으면은 자리 옮겨가지고 간단하게 뭐 음식이라도 한잔 하실래요?
뭐에다가요?
아니 뭐 원하시는 건 뭐.
참치 먹을래요? 참치?
참치요?
참치에 사케 먹을까요? 참치 위스키?
아, 참치에 사케보다는 저 동원 참치 넣어가지고 김치찌개 잘 끓인 데는 거기에 소주 한 잔, 김치찌개에 소주 한 잔 괜찮죠. 직업이 은비 씨 근데 직업이 뭐예요?
저 백수인데요. 죄송한데 저 전화 좀 받을게요.
아, 예, 예.
어, 오빠. 어디야? 아, 거기? 아, 알았어. 거기로 갈게, 지금. 음.
지금 어디 뭐 다른 데.
저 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택시 하나만 불러주시겠어요?
아, 근데 뭐 택시는 그냥 부르셔도 되지 않나요? 택시까지 불러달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. 와,
그거는 저에 대한 예의 아니에요. 제가 오늘 여기까지 왔잖아요.
저도 여기까지 왔잖아요.
화장하고 준비 다 하고 왔잖아요.
왁스 바르고 비비 바르고.
뭐 여자는 원래 좀 준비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데 제가 그쪽 때문에 준비를 열심히 했잖아요, 지금.
죄송하지만 저도 보일러가 좀 고장나가지고 뜨거운 물이 늦게 나와서 준비 늦게 했고요. 씻은 건 늦게 했고.
여보세요? 네, 네. 저 가볼게요. 차 와가지고.
아, 예, 예. 가세요.
네.
뭐야 이거? 와, 세상에 저런 여자를 만날 수가 있나? 여보세요. 웃겨, 너무 웃겨. 나 진짜 <laughs> 살면서 이런 여자 처음 만나봤거든? 아, 나 가려고 일단. 응? 그래 와라. 야, 음식이 많이 남았다. 와가지고 좀 먹어라.
야, 어디가 헤어졌어?
내가 살면서 나도 잘 못 살아서 너한테 인생의 조언은 안 할 거거든.
어.
근데 이번에 꼭 한 번만 할게. 너 그 동생 만나지 마라.
어. 동생 착한데? 착하고 왜 경제관념도 확실하고.
경제관념이 확실하다고?
확실해. 딱.
경제관념이 확실한 애가 뭐 명품 가방을 백수인데 막 3, 40개씩 모으고 그러니?
네가 괜찮다며. 그런 거 다 괜찮다고 소개해달라며.
아니 알지. 아니 근데 난 사실 이제 어느 정도의 살짝 묻어있는 건 괜찮아. 근데 이거는 찌든 때가 안 벗겨진다. 유한락스 두 통을 때려박아도 걔는 안 벗겨져. 그 찌든 때가.
왜 어땠는데? 그렇게 별로였어?
한마디로 얘기하면 주연이야.
좀 세게 거칠게.
뭐라고요? 지금 욕했어요? 지금 저 욕했죠?
오, 은비야. 오, 욕한 거 다 들었나 보네.
비켜보세요. 아, 돈까스 진짜 먹고 싶었어. 이게 진짜 맛있던데.
어, 그래?
방금 욕한 거 저 다 찍어놨으니까 신고할 거예요.
와, 어쩐지 내가 봤을 때 세상에 이런 여자는 존재하지 않아. 와, 이걸
어머, 꼬막 비빔밥 대박이야 이거.
아? 먹어, 먹어, 다 먹어. 야, 너무 고생했다.
와, 진짜 맛있어 여기.
아.
일부러 그러신 거지 원래 그러시진 않는 분이시죠? 아니 원래 그런 모습이 아니시면 참치 말고 그 동원 참치는 김치찌개에다 소주 한잔 어떠세요? 자, 갑시다.
아까 편의점에서 우산.
제일 좋아! 와, 나 진짜. 구독하기, 좋아요.
안 누르면 보이스피싱 할 거예요.